포하. 피자타워는 닌텐도의 마리오 시리즈 중 하나인 와리오랜드 시리즈의 정신적 후속작이라는 포지션을 스스로 맡았으며 깔끔한 그래픽 디자인 대신 선이 조금씩 삐뚤빼뚤하다든지 옛날 만화에 나올 법한 러프한 그림체로 그래픽을 디자인하고 배경음악도 주로 펑키한 음악 스타일로 제작해서 와리오랜드 시리즈와 비슷한 분위기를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피자타워는 투월드 피자라는 인디게임사가 처음으로 만들어낸 게임이며 패트리온이라는 모금 사이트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후원을 받아서 출시하게 된 인디게임이죠. 피자타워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출시되었지만 사실 체험판 격인 데모 버전은 이천십팔 년에 패트리온에 후원글을 올리면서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된 데모 버전은 많은 인기를 끌어서 곧 정식 게임이 출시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게임이 두 번이나 구상이 바뀌어서 정식 게임이 나오기까지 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죠. 데모 버전에서 스파게티 가문의 마지막 혈통인 페피노가 아기탑에서 붙잡힌 토핑 재료들을 구하고 전설의 비법 재료를 찾는 스토리였지만 정식 버전에서는 갑자기 피자페이스가 페피노의 가게에 광선을 발사해 가게를 박살내겠다고 이야기해서 페피노가 피자페이스의 피자타워에 쳐들어가서 이야기가 바뀌었습니다. 또한 데모 버전 공개 후 정식 버전이 공개되는 오 년 사이에는 수많은 데모 버전이 공개되었는데 골프, 할로윈, 크리스마스 등 다양한 배경의 버전이 공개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공식적으로 받을 수 있는 데모 버전은 가장 유명한 데모 버전인 세이지 이천십구밖에 없죠. 피자타워는 데모 버전 퀄리티가 꽤 좋다는 점과 와리오랜드와 어썸짐 등의 게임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때문에 많은 인기를 끌어서 데모 버전이 나오자마자 팬게임이 만들어졌어요. 와리오가 실제로 나오는 피자타워 프렌즈 월드라는 팬게임부터 엄청나게 어려운 난이도를 자랑하는 페피노 러닝 나이트웨어 등도 있는데 이중 피자타워 리페인티드라는 팬게임은 칠하다라는 뜻을 가진 repainted가 포함되어 있는 걸 증명하듯 인터넷 밈이 피자타워에 칠해져 있는 게임입니다. 인터넷 밈이 잔뜩 있는 게임이라는 점에서 예전에 유명했었던 게임 개드립 피하기가 생각나기도 하네요. 피자타워는 와리오랜드의 정신적 후속작답게 문을 통과할 때 옆을 보고 통과하는 등 예전 닌텐도 디에스 시절이나 그 전에 볼 수 있었던 캐릭터들의 움직임을 구현했고 페피노는 돌진해서 타워를 깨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와리오의 모습들보다 훨씬 빨라서 닌텐도의 또 다른 작품 캐릭터인 소닉이 떠오릅니다. 데모 버전에서는 주인공인 페피노 외에도 더 노이즈, 스닉, 카우보이 치즈 캐릭터들도 플레이할 수 있지만 정식 버전에서는 페피노 한 명만 플레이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나마 특정 스테이지를 가면 구스타보나 브릭으로도 플레이가 가능하며 게임 내에 몇 가지 떡밥과 과거 데모 버전에서 플레이가 가능한 걸 보고 나중에 게임이 업데이트되거나 추가 디엘씨로 다른 플레이어 캐릭터가 등장할 수도 있다는 설이 많습니다. 피자타워는 여러가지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이 스테이지를 얼마나 잘 끝냈는지가 D부터 S 사이의 랭크 점수로 나오는데요. 스테이지 클리어 랭크 중 가장 낮은 D랭크는 영어판에서는 Good job, that was 이라는 대사가 나오지만 한글판에서는 참 잘했다, 아주 그냥 이라는 대사가 나오며 개판이라는 코멘트가 나오고 페피노가 억지 웃음을 보여주는데 랭크가 높을수록 페피노가 웃기도 하고 칭찬도 하면서 배경음악이 웅장하게 끝납니다. S랭크 위에는 P랭크라는 점수도 있는데 P랭크는 S랭크를 끊임없이 완수하면서 스테이지의 콤보를 익히고 여러 오브젝트를 다 무사히 클리어해야 받을 수 있는 점수다 보니 여러 플레이어들의 목표이기도 하죠. 피자타워의 게임 안에서도 여러가지 Easter egg와 밈이 숨어있는데 그중 하나는 인트로 후 조명이 꺼진 상태에서 사십 초 정도 동안 가만히 놔두면 페피노가 비명을 지르며 화면 정면으로 돌진하고 그 다음에 게임이 끝나는 Easter egg예요. 게임이 시작하기 전부터 이런 요소를 넣어둔 이유는 바로 게임을 켜놓기만 하고 잠수 타는 사람들을 골탕 먹이려고 했다는 설이 유력하며 실제로 많은 스트리머들이 이것에 당한다고 하죠. 하지만 어떤 스트리머들은 일부러 방송을 종료할 때 이 요소를 활용해서 시청자들을 놀래킨 다음 바로 방송을 꺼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일 분 안에 피자타워의 오너캐가 있는 지역으로 가면 오너캐가 술병을 든 채로 서있다가 텔레포트하는 Easter egg도 있으며 페피노가 데미지를 입은 횟수가 열 번이 될 때마다 화면 아래에 얼마나 데미지를 입었는지 나오고 그러면서 오른쪽 위에 티비에서 특이한 애니메이션이 나오죠. 피자타워가 한국에서 유명해지게 된 이유는 바로 피자타워 밈인 피자타워 붑 or boo 라는 영상 때문인데요. 라이언 에스피디라는 유튜버가 주인공인 페피노를 활용해 만든 이 영상은 페피노가 한 버튼을 누르자 뒤에 boop이라는 글자가 뜨고 또 한 번 누르니 B가 지워지며 boo라는 글이 남는 걸 볼 수 있어요. 페피노는 이 글을 보고 놀라서 그만 멈춰버리고 그 뒤로 나오는 다른 캐릭터들도 이 글을 보고 멈추는 밈이라고 합니다. 이 밈의 조회수가 사백오십만 회를 넘기고 많은 인기를 끌며 틱톡 등에서 원래는 좋은 사진이나 상황에서 무표정으로 보고 있다가 나중에 상황이 반전되면서 표정이 바뀌는 스토리의 영상들이 만들어졌고 그 덕분에 피자타워에 대한 인지도가 늘어났죠. 하지만 이 영상이 상대적으로 만들기 쉬운 게리모드로 만들어졌고 게임 내용하고 상관없는 밈이다 보니까 싫어하는 사람들도 꽤나 있다고 합니다. 피자타워가 정식 출시된 후 피자타워 휴머라는 이름으로 영상들이 올라오기도 했는데 이 영상들은 딱히 중요한 내용은 없고 다양한 밈 영상과 피자타워의 배경 오에스티를 삽입해서 만든 믹스 영상입니다. 이 차 창작물에서는 이 게임에 많은 영향을 준 와리오 시리즈의 와리오와 같이 등장하기도 하며 와리오 시리즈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말한 다른 게임 안톤바스트와도 자주 등장합니다. 피자타워는 게임 내에서 한국어 지원을 하고 있지 않아서 영어로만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어 패치에 대한 질문을 하자 피자타워의 개발자는 한국어 공식 패치를 할 생각이 없다고 답했고 그걸 들은 한 유저가 비공식 한글 패치 버전을 업로드해서 한글화된 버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피자타워 게임의 주요 등장 캐릭터는 이 게임의 주인공인 페피노 스파게티와 그의 동료 요리사인 구스타보가 있고 그 외에는 최종 보스인 피자페이스와 더노이즈, 스닉, 카우보이 치즈 등의 보스 등이 있죠. 페피노 스파게티는 피자타워 게임의 주인공이자 플레이어들이 플레이하는 캐릭터인데요. 페피노는 스파게티 가문의 마지막 혈통으로 등장하면서 페피노네 피자라는 피자 가게를 운영하는 자영업자로 나옵니다. 스파게티 가문이라는 요소를 살리기 위해 떨어지면 스파게티 소스를 흘리기도 하죠. 페피노는 보스전마다 비명소리를 지를 정도로 굉장히 겁이 많은 성격으로 나와서 항상 자신만만한 와리오와는 엄청나게 반대로 나오는데요. 성격만큼은 와리오가 아닌 겁쟁이 강아지 커리지의 커리지를 모티브로 삼았다고 밝혔습니다. 페피노는 특정 조건에 따라 캐릭터의 모습이 바뀌는데 이 시스템도 와리오랜드 시리즈에서 따온 기능이며 이중 불붙는 페피노의 모습은 파이어 와리오와 비슷하게 생겼고 능력은 스프링 와리오와 비슷해요. 페피노의 변신 모습 중 하나인 모트에게 매달린 페피노는 모트 더 치킨이라는 예전 게임에서 나온 닭을 활용했는데 이 캐릭터는 원작자가 닭 캐릭터를 사용하는 걸 허락해줘서 만들 수 있었다고 하며 게임 내에서 페피노는 지쳐있거나 혹은 신경질적이거나 단 두 가지의 모습만 보여준다고 합니다. 팬들은 피자 가게도 장사가 잘 안되는 상황에서 갑자기 피자페이스가 가게를 날려버린다고 하질 않나, 그 일 때문에 피자타워의 여러 보스를 물리쳐야 하는 상황들을 모두 충분히 페피노가 스트레스를 받을 만한 상황이라는 의견도 있죠.
모자에 가려져서 잘 보이지 않지만 탈모를 가지고 있다는 점도 페피노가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생각되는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피자타워가 캐릭터들의 대사가 따로 있는 게임은 아니지만 페피노의 목소리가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목소리 모음집에서도 신음이나 비명만 등장하지만 악센트를 강조한다는 점 때문에 전형적인 이탈리아 남자 목소리로 평가받죠. 피자타워에 등장하는 구스타보는 주인공 페피노의 동료 요리사 캐릭터인데요. 코수염과 둥근 코, 하는 행동 때문에 마리오 시리즈의 마리오를 패러디한 캐릭터로 평가받죠. 구스타보는 작품 내내 별이 커비에 등장하는 릭을 패러디한 브릭이라는 쥐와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게임 내에서는 페피노와 함께 피자타워에 들어갔으며 탈출 파트에서 길을 알려주는 가이드 역할로 등장합니다. 스테이지에 따라 술에 취한 상태로 나오기도 하고 꽁꽁 얼어붙기도 하며 브릭이 구스타보의 옷을 입고 안내하기도 하는 등 여러 모습으로 길을 안내하죠. 하지만 구스타보 캐릭터의 원래 계획은 페피노의 조력자가 아니라 다른 게임의 메인 캐릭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른 게임의 개발을 맡고 있던 프로게이머가 퇴사하면서 구스타보 캐릭터가 주인공이던 게임의 개발이 중단되게 되고 페피노의 조력자이자 스테이지에 따라서는 실제 플레이가 가능한 캐릭터로 등장하게 된 거죠. 구스타보는 인트로에서 등장하자마자 페피노의 돌격에 날아가기도 하고 화난 페피노 옆에 있다가 애꿎게 당하기도 하는 등 그닥 취급은 좋지 않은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거기다 오에스티 표지에서는 페피노에게 걷어차이기까지 하며 게임 속 모습뿐만 아니라 게임 밖에서도 샌드백 캐릭터로 등장하죠. 대신 구스타보는 페피노와 스틱과는 다르게 유일하게 대머리가 아니라고 나오는 캐릭터인데요. 거기다 브릭과는 스테이지 초반부터 싸웠지만 나중에는 콤비로 등장한다는 점이나 분노한 페피노에게 여러 번 당하고도 스테이지 막판에는 꼭 탈출을 도와주는 등 성격 좋은 대인배 캐릭터입니다. 게임 내에서 자주 등장하는 캐릭터 중 한 명 미스터 스틱은 페피노가 보스룸으로 갈 때 돈을 받고 방을 임대해주는 캐릭터인데요. 데모 버전에서는 페피노의 집주인으로 등장하지만 정식 버전에서는 정확한 직업이 나오지 않습니다. 코가 크고 마른 몸에 매번 나올 때마다 양복을 입었다는 점에서 마리오의 파트너 캐릭터인 와 루이지와 비슷한 점도 있고 안경을 쓴 데다 대머리 캐릭터, 거기다 돈을 좋아한다는 점을 보고는 겁쟁이 강아지 커리지의 유스테스와도 닮았죠. 두 캐릭터 모두 주인공의 파트너 혹은 주변 인물이라는 점이 공통점이네요. 하지만 스틱은 또 다른 주인공으로도 평가받을 만한 떡밥도 많은 캐릭터인데 개발자들이 피자타워를 구성하기 전부터 컨셉 아트로 만들어져서 캐릭터들 중 만들어진 순서로는 일 등인 점과 마이크 피그라는 개발자는 피자타워 대신 원래는 스틱이 사는 아파트에서 초자연적 현상이 일어나고 그 상황을 퍼즐 형식으로 깨는 게임을 구상했었다고 말했으며 게임 내 메인 스토리에 등장하지는 않지만 스틱의 보스인 방도 있다는 점에서 제작진들이 꽤나 많은 애정을 받고 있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게임 엔딩에서 페피노가 노려보는 중에 페피노의 돈으로 예상되는 돈자루를 들고 도망가는 모습이 나와서 페피노가 빚을 지게 만든 캐릭터인 것으로 보여요. 데모 버전에서 더 노이즈, 스닉, 카우보이 치즈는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로 등장하지만 정식 버전에서는 이 세 캐릭터들 중 더 노이즈와 카우보이 치즈는 보스로, 스닉은 아예 등장하지 않으며 데모 버전의 역할과는 정반대로 등장합니다. 더 노이즈는 페피노의 라이벌이자 피자를 싫어하는 캐릭터인데요. 원래 이름은 시어도어 노이즈이지만 쉽게 부르기 위해 시어도어에서 the만 따와서 주로 더 노이즈라는 이름으로 불리죠. 이름과 생김새를 본 사람들은 미국의 도미노 피자의 마스코트였던 더 노이드를 떠올리기도 해 더 노이즈가 더 노이드의 패러디 캐릭터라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게임에서는 등장하지 않지만 세이지라는 곳의 마스코트라는 설정으로 등장하는 스닉은 비슷한 이름과 뒤통수가 뾰족하다는 점 때문에 소닉과 닮았다는 평도 많고 아예 소닉의 패러디 캐릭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죠. 거기다 점수 토핑들의 외형이 링이라는 점은 소닉이 등장하는 게임에서 주로 점수를 잴 때 쓰는 이 링과 비슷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데모 버전의 플레이어 캐릭터로 나온 캐릭터 셋 중 유일하게 정식 게임에 등장하지 않아서 대우가 좋지 않은 캐릭터로도 꼽혀요. 카우보이 치즈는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터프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보스 캐릭터입니다. 발이 생기면서 걷는다든지 총과 폭탄을 활용해서 전투를 하는 모습들 모두 여러 보스들 중 가장 강한 캐릭터라고 묘사됐는데, 카우보이 치즈는 만화와 공개된 빌드에서 나중에 플레이어 캐릭터로 나올 거다 라는 언급이 자주 나와서 게임이 업데이트된 후에는 다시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로 등장한다고 하죠. 하지만 그 외에 전에 플레이어로 쓸 수 있던 스닉과 더 노이즈 혹은 여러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 나중에 추가 결제 스토리인 디엘씨에서 어떤 식으로 등장할지는 공개되지 않았어요. 피자타워는 데모 버전이 공개될 때 패트리온을 구독해야 데모 버전을 주는 방식으로 돈을 주면 데모 버전을 드립니다 라는 방법을 사용했는데, 데모 버전을 받은 몇몇 사람이 이 데모 버전을 유포하면서 논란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이 버전을 쉽게 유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데모 버전에 보안이 전혀 걸려있지 않아서 불법러라고 부르는 유포자들이 유포하기 쉬웠죠. 결국 이 첫 데모 버전이 유포된 후 개발진들은 데모 버전을 업데이트하지 않았다가 일부러 육십구 일 후에 새로운 데모 버전을 업로드했다고 합니다. 피자타워가 정식 출시된 이후에는 미국 달러로 게임을 사지 않으면 다른 돈으로는 더 비싸게 사야 했던 적이 있어서 논란이 되었는데요. 다행히도 이걸 빠르게 확인한 튜얼 더 피자 측에서 가격을 수정해서 논란이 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피자타워의 그림체는 깔끔하다기보다는 예전 게임의 느낌을 주려고 노력하다 보니 한국 팬들에게는 그림판 감성의 그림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그런 별명이 붙을 만큼 그리기도 쉬워서 다른 게임이나 애니의 캐릭터들을 피자타워만의 그림체로 변환시켜서 피자타워를 배경으로 하는 여러 영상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피자타워 게임은 계속해서 여러 명이 한 게임을 같이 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 게임을 만들다 성공시켜서 현재는 두 명이 한 번에 게임을 하는 게 가능한데요. 멀티플레이는 경쟁에서 이긴 사람의 시점으로 화면이 진행되기 때문에 본인의 시점으로만 플레이가 가능했던 싱글 플레이와는 또 다른 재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피자타워에 대한 백 가지 티엠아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혹시 TMI 중간에 잘못된 내용이나 제가 찾지 못한 내용들을 알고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포비 하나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모두 포바.